Egg roll 나왔습니다.
It's like that. Yummy?
정말 여기는 완전 맛있는 authentic pho place입니다.
Can we have more white onion, please? He said, huh? He said, no, no. Mom sent you a video. You know what? These plants are
오늘은 사람이 더 많이 있어요. 예. 라면, 신라면이 있네요. 신라면 버스. 라스베가스에 신라면 먹고 싶다.
Summer lemon.
Summer lemon. 저는 또 똑같은 모자, 선글라스, 옷을 입고 있어요. 이제 이게 완전 제 교복, 제 교복이 다 됐어요. <laughs> 근데 편하게 입고 다녀야지. 여기서는 예쁘게 입을 필요가 없어요. Single lady가 아닌 이상. 이런 에이치앤엠 보셨나요? 또 가졌는데 컵은 조금 더 작아 보이는데 어제 마신 거랑 똑같은 양이 들어간대요.
Longer.
Cheers. 저는 에이치앤엠, 에이치앤엠에서 항상 세일할 때 잔뜩 사거든요. 이런 것도 보시면 그냥 레깅스랑 쉽게 입을 수 있는 이것도 십오 불. 이거 좀 귀엽다. 저녁은 그냥 시켜서 먹었어요. 또 태국 음식으로. 아리아 호텔에 있는 타이 음식점인데, 네, 리오 좀 보세요, 여러분. 아빠만 보고 있어. 아빠가 뭐 먹는 거 줄까봐. 아잉, 맛있어. 어떻게 머리를 그렇게 올려놔?
Every time I put my hand to my mouth, he probably looks at me, huh?
음. Yeah.
Is he looking at me right now?
Yeah. 아, 저희가 호텔 투어를 했어야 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왔을 때 까먹었어요. 정신이 없어서. 그래서 지금 빨리 하겠습니다. 근데 엄청 어질러져 있어요. 먼저 들어오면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안녕. 화장실이 하나 있고 여기는 샤워하는 건 없어요. 그냥 이거였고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여기서 저는 영상 편집을 하고 있고요. Hi, Albert.
Hi.
야경이 보이시려나? 조금이라도. 아, 불을 꺼야지 보이겠구나.
Yeah.
어. 커튼이 이렇게 자동으로 열려요. 멋있죠? 여기 저녁입니다. 그리고 방은 엄청 어질러져 있어요. 여기는 야경이 그냥 화장실에서 보는 거랑 똑같으니까 화장실에서 보여드릴게요. 꽤 커요, 방이. 여기 티비도 크고. 그리고 이렇게 있다가 들어가시면 화장실이 나옵니다. 여기는 변기통이 있고 여기는 샤워하는 곳, 그리고 아, 옷이 막 널려 있네요. 저희 수영해갖고 오늘 수영복이 널려 있어요. <laughs> 이렇게 안녕. vanity가 있습니다. 야경 보이시죠? 조금? 너무 멋있어요.
아, 이거 어느 세월에 다 짐을 싸야지 모르겠어요. 리오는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잠만 자고. 야. 야. <laughs> 알았어. 잘 자. 자, 여기 베개. 잘 자.
Da-na-na. Welcome to our new apartment, honey.
Thank you so much. 돈 줘.
This is nice.
Yeah, it's nice.
It is.
Oh, it's like a, it's like a little
It's like a little apartment.
Yeah.
studio.
You got a really nice view too.
Oh yeah? Da- oh what?
We got the Bellagio! 돈 줘, 오빠 돈 줘.
Da-na-na.
Da-da-da. <laughs> Wow, we got a really nice view.
Da-na-na. 잠깐만, over over 어디 갔지?
근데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어, 여기가 더 좋네. 그런데 여기 카지노가 없으니까.
아, 여긴 카지노가 없어서 다른 여- 옆에 area로 가야 돼요.
But you know what?
근데 너무 가깝고 화장실 봐봐.
어. 팁 줘서 업그레이드 했어.
어, 팁 오 불 주니까.
Oh, look, it's going.
헉, 분수쇼 지금 가고 있대요.
You guys, you guys have a great one, okay?
Thank you. All right.
Too, bye. 플랜이 바뀌어서 어, 베가스에 좀 더 오래 있게 됐잖아요, 저희가. 지금 제가 너무 한식, 특히 그 불닭볶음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여기에 택시를 타고 그린랜드 마켓에 왔습니다. 오 불짜리 라면, 그 아니 오 불도 아니겠다. 한 일 불짜리 라면 사러 십이 불이나 주고 택시를 타고 왔어요. 근데 여기서 한식도 좀 먹고 가려고요.
Look at these prices. They're amazing.
They're amazing. <laughs> 너무 싸요. 뉴욕에 비해서. <laughs> 눈물 난다 진짜. 아, 알았어. 아, 컵라면 너무 맛있어.
Yeah, I know.
저는 비지찌개 시켰고요. 알벗은 combo meat 시켰어요.
Looks good.
헉, 김치 맛있겠다. 아, 한국 음식 너무 땡겼었어요.
Usually uh, check out. Eleven ten. Thank you.
Room service. Room service. 손님, 티 드시겠습니까?
여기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손님. Room service. 웃겨요. 좀 긴 이야기인데 제가 원래는 어제부로 텍사스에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텍사스에 허리케인이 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비행기표를 한 오 일 정도 뒤로, 오 일이 아니라 한 사 일 뒤로 미뤘어요. 그래서 미루니까 그 뭐 무슨 소리야? 미루니까 어, 베가스에서 좀 더 오래 있어야 하거든요. 호텔이 빈 방이 있는 곳을 찾아, 찾아야 돼서 어제는 오늘 가는 곳은 엠지엠인데 어제는 엠지엠이 완전 fully booked라고 그래서 그냥 비다라 여기에 와 있었던 거예요, 하루. 음, 이 view랑 이제 바이바이 해야 돼요, 벌써. 여기 앉아 있고요. 저는 잔치국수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아침부터 볶음김치. 와서 운동을 한 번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호텔 옮기면 그때 운동 꼭 할 거예요. 아리아에 있는 피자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게 보라색 감자, corn, ham, cheese.
Bacon.
Delicious. Eat it. They want to see your mukbang anyway. 저희 세 번째 룸입니다. <laughs> 호텔을 세 번이나 바꿨어요. 공짜 호텔을만 찾아서 다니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도 스윗을 가졌어요. 그래서 세 번째 호텔은 뉴욕 <laughs> 배경입니다. <laughs> 아, 여기 보이고요. 저기에는 엑스칼리버 보이고 자쿠지도 좋고 또 때밀어야지 뭐. 리오! 리오 배고플 거야. 빨리 밥 줄게, 엄마가.
리오는 가끔 저렇게. 뭐 본 거야? 뉴욕 본 거야, 밖에? 밖에 뉴욕 보니까 좋아? 엄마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리오는 뭐가 이렇게 잘 보여? 이렇게 준비 끝! 머리는 low bun으로, low bun으로 했어요. 보이시나요? Let's go eat! Let's go eat! Leo, you stay. 어딜 가려고 그러니? 아이고. 음, 사랑하잖아.
Let's go eat. Let's go eat.
Why are you copying my song again?
Leo, let's go eat. Leo, stay here. Daddy and Mommy gonna eat. Leo going to sleep.
어, 리오 잠 좀 자야 돼. 오늘 하루 종일 걸어 다녀갖고.
Restaurant.
Huh. I did my makeup.
Chewhee is very dressed up. I am not. I am in my Birkenstocks. She is in her Manolo, Manolo Blahniks.
Oh, you know.
Yes, I know. There's a lot of people here. It's all you. Today's all you. Tonight's all you. I'm just gonna cater to you.
Cater to me? Oh, this is the blueberry mule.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I've never had a blueberry mule. I've, I don't think I've ever had anything blueberry cocktail. 오, fried calamari입니다. Like that pepper?
Yeah.
Sure with there.
Makes it different. Tomato. Steam.
Good. And we are getting more cheese.
Cheese. That's good.
That's perfect. Thank you.
Here you are. Some more bread here for you.
Oh, yay.
Thank you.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Perfect. Thank you.
Go.
치킨 한 조각 남겨서 갖고 가요. 리오 주려고.
난, 나는 못 먹겠어요.
<laughs> 알벗은 못 먹게, 알벗이 다 못 먹게 했어요. 이게 비싼 치킨이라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오 갖고 갈 거예요. 방에, 호텔 방에 들어와 보니까 리오가 자기 간식 찢어놨어요.
Did you do that? What is that? Leo, did you do that? Huh? Huh? Huh?
왜 혼날 짓을 해? 알면서? 리오가 애기야? 귀가 어디로 갔어? 왜 혼날 짓을 해? 혼날 거 알면서도 왜 그래? 엄마 맘마 안 줬어?
No. No.
왜 그랬어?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아, 아빠 오기 전에 엄마한테 와. 하지 말아라. 모르고 그랬대. 그치? 몰랐지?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랬지? 맘마 먹었는데도. 엄마 치킨 사왔어. 치킨 줄게. 리오 주려고 엄마가 치킨 남겨왔어. 진짜 좋은 치킨. 괜찮아, 괜찮아. 엄마 이거 줄게. 귀가 또 살아났네. 귀가 올라왔네.
내가 조금 줄게.
맛있어?
Leo,
Good daddy.
come here.
Good daddy.
벌써 살아났어?
어, 까먹었어. 혼난 거 벌써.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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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onna do that again? You gonna do that again?
왜 엄마 쳐다봐?
You gonna rip up the baggie again? Huh? 안 할 거지? Daddy kisses. 미안하지? 미안해?
Give me something. Give me something. <laughs> Nothing in life is free. Give me something. Give me something.
Give
What are you gonna give me if I give you this? What are you gonna give me? Huh?
Daddy kisses.
What do you... That's all you have to offer me?
Daddy kisses. Daddy kisses.
오씨. 잘못하면 물리겠네. 씨.
깜짝 놀라셨죠? 땅이 엄청 진해졌어요. 그쵸? 지금 머물고 있는 호텔이 하카산이라는 클럽이 있는데 그냥 머리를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갈까요? 이쪽으로 할까? 저는, 저희는 백만 년 만에 클럽을 갔다 오겠습니다. 아마 들어갔다가 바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도 묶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잡히는 대로 꼬았는데 아, 너무 부시시하네요. 음... 넌 못 가, 알지?
Good once you sit it on my taste buds. I get way too petty once you let me do the extras. Pull up on your block, then break it down. We playing Tetris. A M to the P M, P M to the A M. Cause I'm your per diem, you just.
Did you have fun, Albert?
Yeah.
No, you didn't.
I did.
저희 이제 늙어서 한 한 시간? 한 시간 겨우 채우고 나왔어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한 1시간 기다리잖아.
어.
근데 우리는 바로 들어갔었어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 맞아. 혹시나 베가스에서 플래티넘 있으신 분들은 어, 꼭 사용하세요, 그 카드. 줄이 거의, 줄이 아직까지 있어요. 저희 지금 나왔는데 플래티넘 카드가 있으면 어, 바로 들어가요. 공짜로 들어가요. 원래 이게 한 사람당 한 얼마 정도지? 이게 오십 불인가 할걸?
Probably.
어, 오십 불인가 하는데 어, 공짜로 바로 들- 어머, 나, 나 취했나봐. 저 취해, 취했나봐요. 맥주 마시고 취했나봐. <laughs> 네, 근데 그냥 사람 많고 귀 아프고 제가 늙어서 그냥 카지노 하다가 씻고 잘라고요. But thank you, honey, for taking me there.
No problem. Yeah, not.
아, 귀찮다. Yeah, do you want one too?
What, massage?
I remember this place.
Oh, nobody here.
Yeah, Aria Gym is much better. 한국에 있는 조카 것들 몇 개 샀어요. 초콜릿 맛. 베가스는 이렇게 공항 안에도 카지노 슬롯 machine들이 많아요. 끝까지 돈을 잃, 잃고 가라고. 돈 남은 거 탈탈 털고 가라고 여기서. <laughs> 웃, 웃기지 마.
난 놀아야지.
<laughs> 여기는 거 터지는 거 본 적 한 번도 없어. 그치 리오야? 리오.
You want something?
그치?
이렇게 공항 안에 Pet Relief Area라고 있어요. 그래서 리오는 어? 리오 똥 싼다. 네, 그래서 이렇게 비행기 타기 전에 오줌도 싸고 똥도 싸고. 저희는 비행기 타기 전에 간단히 <laughs> 간단히 Show me your 간단한 burrito.
간단히.
Oh, it's not that big. 근데 우리 왜 멕시칸 음식 먹어? 텍사스 가는데. <laughs> 네, 먹방을 하겠습니다.
It was like the best option. Walk.